안녕하세요. 더 퍼스트 슬램덩크에서 농구 천재 강백호의 목소리 연기를 한 성우 강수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더 퍼스트 슬램덩크에서 북산고 농구부 슈퍼루키 서태웅 역을 맡은 성우 신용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더 퍼스트 슬램덩크에서 북산고 포인트 가드 송태섭 역을 맡은 엄상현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짜잔! 제가 태섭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이번에 퍼스트 슬램덩크에서 불꽃 남자 정대만 역을 맡은 성우 장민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더 퍼스트 슬램덩크에서 채치수 역을 맡은 성우 최낙윤이라고 합니다.
네, 저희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. 차렷 인사.